내 남자친구 말인데 이따가 스포츠카 타고 나 데리러 온대. 너 남자친구는 무슨 차 타니?
내 남자친구?
전기 자전거군요.
안녕하세요. 제가 유나 남자친구입니다.
자기야, 왔어요.
아니, 유나야, 이 사람이 너 남자친구 맞아? 유나야, 내 남자친구 차도 없니? 저런 낡은 자전거를 타고 데리러 왔어?
너무 멋있지 않아? 기름 한 방울 안 나오는 나라에서 친환경 자전거.
차가 없어서 그런가 자기 위로를 잘하네. 내 남자친구가 나를 데리러 어떤 차를 갖고 오는지 알아?
고급 스포츠카야.
안녕 자기야.
여기야, 자기야. 내가 말했잖아. 내 남자친구가 곧 나를 데리러 올 거라고. 고급차를 타고 온다고 했지. 여보, 이리 와. 소개할게. 내 남자친구야. 연예인 같지? 그건 그렇고 너 남자친구는 무슨 일을 하니?
자기야, 그냥 말해줘. 무슨 일 하는지.
아, 내 직업. 별거 아니야.
형, 혹시 배달하시는 거예요? 아니면 택시? 그냥 말해요. 비웃지 않을 테니.
혹시 백수야? 당신을 소개하는 것을 잊었네요. 내 사랑은 밥스 그룹의 이사님이야.
밥스 그룹.
들어봤겠지? 그럼 다시 소개할게. 내가 바로 밥스 그룹의 수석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야.
맞아 맞아. 수석 크리에이티브 디렉터. 내 남자친구랑 친하게 지내. 부스러기라도 떨어질지 모르잖아. 나한테 선물 좀 해주면 내가 이 사람한테 얘기해서 우리 회사 경비나 청소 자리 하나 얻어줄게.
그래, 이 사람이랑 잘 어울리겠다. 내가 강력하게 경비 자리 준다.
저기요, 근데 밥스 그룹의 수석 디렉터 맞아요?
왜, 이제 나한테 아부하려고? 넌 근데 안 되겠다. 나한테 말하는 말투가 아무리 자전거 커플이라도 데이트 좀 좋은 데 가서 하고 해. 너무 거지처럼 다니지 말고.
여보 말이 맞네. 따릉이 커플 잘 어울린다.
네, 명심할게요. 유나랑 맛있는 곳 가서 데이트할게요.
너무 시골 사람 티 내지 말고. 서울은 너 같은 촌닥들이 살기 쉬운 곳이 아니야. 그냥 국밥집 가서 국밥 데이트나 해.
사장님.
자기야, 당신 회사의 김비서님 아니야?
어, 정말이네. 우리 회사 사장님 비서야. 인사드리러 가자. 김 비서님 왜 여기 계세요?
사장님 저기 계시네요.
사장님이라고 나 뻥친 거 다 걸렸네.
아이고 인간.
이런 이런, 제가 방금 뭐라고 했죠? 귀티가 나고 세련되게 생겨서 딱 봐도 사장님 관상이었어요. 제가 실없는 농담을 잘해요. 제 말은 무시하세요.
이 손 치워요. 나 당신 우리 회사 보안 요원인 거 진작 알았어요. 내가 당신의 입사 지원서를 승인했거든. 내가 일부러 안 밝힌 건 당신의 인격을 알고 싶어서야.
지당하신 말씀입니다. 저 경비 서야 할 시간이어서요.
당신처럼 아부하고 힘 있는 사람한테만 잘하는 사람은 우리 회사에 필요 없어요. 해고야.
제발요 사장님. 이게 제 아홉 번째 직장이에요. 또 잘리면 렌트비도 못 내요. 제발 냉정한 사장님 되지 마세요.
닥쳐. 당장 짐 싸서 나가. 이렇게 아부하고 밑에 사람 무시하는 사람은 해고하는 게 옳겠죠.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